어떻게 됐죠? 자, 추세가 이렇게 지금 모이고 있는 추세죠. 이거 지금 다 모이면은 집약되면은 이거 빵 치고 갑니다. 이거 아시겠죠? 자, 그럼 우리가 중요한 건 뭐예요, 여기서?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의도 주식보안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계좌에 굉장히 도움이 될 만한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일테크노스라는 아주 따끈따끈한 종목입니다. 자, 이거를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말씀드리는 저의 관점이나 더 좋은 종목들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은, 자, 위쪽에 보이시는 배너 위에 제 개인 카카오톡이나 휴대폰 번호로 연락을 주세요. 그럼 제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먼저 축하할 일이 있죠. 축하할 일. 자, 바로 한주 라이트 메탈. 이거 저번에 제 말씀 듣고 그대로 대응하신 분들은 이거 무조건 수익 났죠. 굉장히 수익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거. 그쵸? 베팅 크게 하신 분들은 이거 크게 먹었을 거야. 그쵸? 자, 1억만 해도 얼마야 이게? <laughs> 3천만 원 나오겠네. 그쵸? 제가 이 날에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 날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1차 매수 구간이 어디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유리한 구간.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도 한번 유추를 해보세요. 어디가 유리해 보여요? 이날 기준으로 캔들이 여기까지만 그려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디서 사보고 싶으세요? 자, 바로 이 앞전 고가 라인을 돌파시킨 이 상한가 라인에 바로 중간값이 굉장히 유리해 보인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이 중간 라인. 그리고 여기에는 여러 가지 기술적인 요인들이 이 자리에서 겹치는 라인입니다. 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자, 앞전 상한가 이쪽에 신규 상장 이후에 이 올라와 있는 이 앞전의 그 고가 라인의 매물대 라인이죠. 매물대 라인을 돌파시켰잖아요. 돌파봉으로. 돌파할 때는 이 라인이 뭐예요? 저항 라인. 내려오면 뭐예요? 지지 라인으로 바뀌잖아요. 앞에 매물대 내려오는 지지 라인이죠. 지지 라인 첫 번째. 여기 상한가 값의 중간 라인이죠. 두 번째. 이 강력한 round figure인 6,500원 라인. 자, 세 개죠. 세 개. 세 개죠. 자, 그리고 뭐다? 여기 10일 이평선이 올라와서 만나는 자리. 네 개잖아요. 네 개. 네 개가 모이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강력하게 이때 뭐 조금 1차 매수 해봐라. 그렇게 해가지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근데 그때 당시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2차 전지 섹터랑 같이 봐라. 2차 전지. 왜? 얘도 2차 전지니까. 그리고 얘는 대장이 아니잖아요. 2차 전지 그때 핫했던 거 뭐 있잖아요. 이거 EV 첨단 소재나 진짜 대장은 에코프로죠. 에코프로. 이런 애들을 같이 봐라. 왜? 얘가 죽으면 얘도 죽고 얘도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얘 뭐다? 그때 뭐 해가지고 자, 다 하락 추세니까 그냥 one way로 빠져버렸죠. 근데 기가 막히게 또 여기 맞고서는 한 5, 1% 정도 수익 구간을 주긴 했습니다.
근데 뭐 사람 욕심에 따라서 다 뭐 이쪽까지 보고 들어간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제가 뭐라고 했어요? 이탈하면 잘라라. 이탈하면 짧게 잘라라. 왜? 에코프로 죽는데 왜 버텨 이거를. 자르면 같이 잘라야지. 그쵸? 근데 제가 그 다음에 여기서 잘라도 이런 구간에선 다시 잡으라고 얘기했었잖아요. 그때 말씀드렸었죠? 왜? 여기 앞에 거래대금 봐요. 여기 앞에 매집을 2차전지를 여기 엮였었잖아요. 엮고 나서 계속 올라오면서 여기 앞에 매물대 소화하는 라인이잖아요. 강력한, 강력한 지지 라인이죠. 진짜. 여기보다도 더 여기 이런 라인보다도 더 이제 강력한 지지 라인이잖아요. 왜? 여긴 봉이 몇 개야. 여기 봉이 몇 개야. 거래 대금 봐요. 거래 대금. 그쵸? 그리고 뭐다? 상한가 봉의 시가 라인이면서 강력한 round figure인 5,500원 라인이죠. 이거 진짜 정말로 유리한 자리입니다. 이 자리가. 진짜 자리입니다. 풀베팅 해볼 만한 자리입니다. 자, 그래서 뭐예요? 기가 막히게 여기서 반등이 나왔죠. 기가 막히게. 자, 여기 이 구간 짧아 보이지만 무려 10%입니다. 10%. 10%. 여기 구간에 와가지고 뭐 하루 이틀 3일 만에 10% 먹는데 <laughs> 이거 1억만 베팅해서 얼마예요? 1,000만 원이에요. 1,000만 원. <laughs> 1,000만 원. 그렇잖아요. 아, 그래서 그래. 내가 그러면 나 이 정도면 만족해 하고 파셨을 수도 있어요. 자, 버티신 분들은 여기 이런 라인 다 이런 구름대 같은 라인 이탈 안 했잖아요. 종가상 이게 밑꼬리 달고 강력하게 버텨줬잖아요. 그럼 버티는 거지. 버텼으면 얼마야? 20% 넘게 수익 났잖아요. 여기 또 뭐야? 윗꼬리에서 그냥 이런 부분에서 그냥 팔고 나오셨어도 대응 잘 하신 겁니다. 대응 잘 하신 거예요. 그래서 나는 여기 이탈 안 했으니까, 여기 이런 라인을 이탈 안 했으니까 나 조금 더 버텨볼래 해서 버티신 분들은 더 이렇게 하신 겁니다. 더 수익을 내신 겁니다. 그쵸? 아무튼 이 종목에서 정말 크게 수익 내셨을 것 같은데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러면은 오늘의 종목인 제일테크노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종목이 무슨 사업을 영위하는지 간단하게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동사는 건축용 자재를 제조하는 데크플레이트 부문, 그리고 조선용 철판 표면 처리 및 절단 가공을 하는 조선 부문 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해가지고 뭐 이런 거를 영위하고 있다고 하네요. 재무 볼게요. 재무. 재무 여기 앞에 손실이었죠. 2020년도에. 뭐 이때는 다 힘들 때였으니까. 뭐 그런데 그 다음에 2021년도도 조지고 지금 최근에 매출이 거의 더블 왔죠. 이거 2년 전에 비해서 매출 거의 더블 왔고, 그 다음에 영업이익도 계속 늘고 있습니다. 아주 좋죠 지금. 이 정도 매출에 이 정도 영업이익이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예, 부채 비율도 낮은 편이고 유보율도 회사에 돈도 많네요. 자, 이렇게 보시고 간단하게 보시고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다트에서 제일테크노스를 제가 검색한 내용입니다. 간단하게 이제 그 매출 비중이 어떻냐 그거를 제가 검색한 건데, 건축 부분에서 70% 정도가 나오고 조선 부분에서 30%가 나온다. 그래서 100%가 맞춰지더라. 이렇게 간단하게 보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일테크노스.
제일테크노스 이거 무슨 관련주였죠 옛날에? 아시는 분? 자, 이거 바로 윤석열 대통령 관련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관련주. 왜? 우리 옛날에 이거 올랐었잖아요. 이거 점사갖고 보세요. 이거 이런 라인에. 이때 네, 보세요. 윤 대통령 대선 후보, 윤 대선 후보, 대선 후보 확정에 제일테크노스 상한가. 왜? 왜? 이거 쓸데 없습니다. 이거 내용이 본문은 제일테크노스의 이제 박정식 사외이사가, 사장도 아니에요. <laughs> 사외이사가 윤석열 검찰총장과 서울대학교 동문이다. 이렇게 기사가 났었습니다. 서울대학교 동문이라고. <laughs> 이거 사외이사가 윤석열 총장이랑 검찰총장이랑 서울대학교 동문인데 뭐 어쩌라고 <laughs> 어쩌라고 이거잖아요. 솔직히 말하면은. 그쵸? 다만 앞서 사측은 윤 전 총장과 자사 사업 내용이 무관하다. 그리고 박 사외이사와 윤 전 총장이 대학 동문인 거는 맞지만 <laughs> 그 이상의 아무런 친분관계가 없으면 알려드린다. 이런 식으로도 회사 측에서 기사를 냈었습니다. 공시를. 자, 그런데도 뭐다? 아, 형님들이 가겠다잖아. 형님들이 그냥 가겠다잖아. <laughs> 가겠다잖아. 그럼 간다면 가야지 뭐 따라가야지. 올린다는데. 이게 사실 뭐 대선 관련주, 뭐 총선 관련주, 정치인 관련주들을 보면은 직접적으로 무슨 연관이 있는 회사가 있어요. 뭐 진짜 뭐 가족 중에 뭐 사촌이 뭘 한다던가, 뭐 동생이 한다던가 이런 경우가 있기는 합니다. 그런 경우에는 진짜 잘 가요. 근데 대부분 있잖아요. 대부분 후발주들이나 뭐 보면은 뭐 그냥 뭐 이 회사에 예를 들어서 윤석열 대통령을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윤석열 대통령이 예를 들어서 뭐 서울대학이잖아요. 서울대학교 동문 혹은 고등학교 동문, 초등학교 동문, 같은 고향 출신, 아니면은 윤씨니까 같은 파평육씨, 뭐 이런 식으로 뭐 어이없는 걸로 해가지고 그냥 올라갑니다. 이렇게. 대부분 그래요. 이건 그냥 명분일 뿐이에요. 명분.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주식에는 명분이 중요하다고. 명분. 명분. 그래서 명분을 붙이고 올라간 겁니다. 그리고 이거 최근에는 무슨 관련 주식으로 엮였었죠? 최근에는 원자력 관련주로, 원자력 발전소 관련주로 엮였습니다. 자, 뉴스를 보시면은 원자력 발전소 핵심 설비 독점 공급, 데크플레이트 초호황 속 강세, 이런 식이잖아요. 여기 아까 뭐라고 했죠? 건축 부분에 데크플레이트 한다고 했잖아요. 각종 건축물의 시공 시 가장 먼저 설치되는 바닥 재료인 데크플레이트. 이거 해가지고 그냥 원자력 발전소에 그 데크플레이트 뭐 설치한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엮여서 간 겁니다. 저 솔직히 말하면 어이없죠. 어이없는데 뭐다? 중요한 건 명분이다. 자, 명분이 중요하다. 주식에는 결국에는 데크플레이트, <laughs> 원전에다가 데크플레이트 이거 해가지고 원전 이렇게 딱 세우면은 여기 바닥에다가 뭐 데크플레이트 이렇게 설치해가지고 <laughs> 나 원자력 관련주야. 이렇게 해가지고 간대잖아요. 누가? 세력 형님이. <laughs> 세력 형님이 가신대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자, 차트 만들어 놨죠. 차트 만들어 놨죠. 지금 보면은 이렇게 대상승했다가 다시 골파갖고 이 사람들 다 원웨이로 빠지네. 바닥이 어디냐. 지하실 2층, 3층까지 있는 거 아니냐. 이거 다 손절 쳐놓고 뭐다? 이렇게 쌍바닥 찍고서는 그 윤석열 대통령 해가지고 관련주에서 딱 올리고 힘들게 하고 아주 움직임이 괴랄하죠. 괴랄하죠. 하지만 변동성이 있는 만큼 수익도 팍팍 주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뭐예요 지금? 자, 앞에 보세요. 지금 이거 추세가 어떻게 됐죠? 모이고 있죠. 모이고 있죠. 지금 힘이 지금 집결되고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그쵸? 잘 봐요. 변동성이 이렇게 있다가 큰 파동 그리죠. 큰 파동. 그리고 작은 파동들과 살짝 큰 파동 나오고 다시 작은 파동. 힘이 모이고 있잖아요. 모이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잖아요. 이거 다 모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빵! <laughs> 빵! 빵! <laughs> 날아간다고, 날아간다고. 자, 아무튼, 자, 추세가 이렇게 지금 모이고 있는 추세죠. 이거 지금 다 모이면은 집약되면은 이거 빵 치고 갑니다. 이거. 아시겠죠? 자, 그럼 우리가 중요한 건 뭐예요, 여기서? 어디서 잡냐? 그래서 매수가가 어디냐? 매수가가 어디냐면은 여기 알려드린다고, 여기서. <laughs> 여기서. 제가 다 오픈을 할 수는 없잖아요. 이거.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제 기술적인 관점이나 노하우들을 전부 다 여기서 이제 오픈할 수는 없습니다. 저도 오픈할 수 없습니다. 아깝잖아요. 저도 사람인데. 자, 그렇죠? 자, 그러면은 제가 여기에 연락 주시면은 가장 유리한 구간인, 매수를 해야지 저희가 수익을 낼 거 아니에요. 그쵸? 매수를 해야지. 유리한 구간인 매수 가격이랑 목표 가격이랑 시나리오대로 안 갔을 때, 시나리오로 안 갔을 때 대응을 하는 손절이라던가 아니면은 추세 이탈한 번은 뭐 익절이겠죠? 익절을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그런 제가 그 매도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꼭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